오늘 본문은요, 성막을 짓고 그 안에 이제 필요한 기구들을 다 배치를 하고 넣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구들을 만드는데 많은 사람들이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죠. 여러분, 이 사람들이요, 한 사람도 빠지지 아니하고 각자 자기 맡은 일에 최선을 다했어요. 아주 열심을 다했습니다. 남이 뭐 하는지 보지도 않았어요. 자기 일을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는 하나님의 계획을 전달하는 일 열심히 했어요. 제사장 이다말은 건축에 쓰이는 물목을 열심히 계산을 했습니다. 유다지파의 브살렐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기구들을 만들었죠. 단 지파의 오홀리압은 그 만들어진 기구에다가 조각을 하고 또 실로서 수를 놓았습니다. 이뿐만이 아니고요, 이런 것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하는 사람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딱 기술이 있는 사람, 은사가 있는 사람. 근데 이런 것들을 못하는 사람들이 60만 3,550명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할 수 있는 게 있었어요. 성막을 지으라고 헌금을 했습니다. 헌금을. 모든 사람이 다 지할 수 있는 일을 다 했어요. 심지어는 여자들도요, 회막문에서 시중드는 일들을, 심부름하고 하는 일들을 했었어요. 여러분, 그렇게 보니까 이 성막 가운데 성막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단 한 사람도 중요하지 않는 사람이 없었어요. 모두가 쓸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건축하는 데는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제가 가만히 보니까 최혜인 집사님 헤어스타일이 좀 바뀌었네요. 언제 했어요? 에? 에? 아, 이번 주에 했습니까? 내가 늦게 봤네. <laughs> 딸이 입원을 했는데 그 딸도 안 보고 그냥 여기 와서 지금 섬기네. 근데 또 좋아가지고 그냥 난리가 나도록 섬기네요. 참 보기가 좋아요. 하나님이 아마 좋아하시고 딸을 지금 하나님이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딸 당뇨 별일 없죠 지금도. 참. 예. 또 우리 이름 생각난다. 황 집사님. 황 집사님, 뭐 죄송합니다만 폐암으로 사실은 걱정을 많이 했었던 분인데 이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이런 게 사실 옳지 않거든요. 근데 찬양대를 섬길 뿐만 아니라 내가 하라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우리 단장이 시켰어요? 부탁했어요? 아, 했는가 왜? 아, 저기가 신령하구나. 그래요. 시킨다고 또 하는 거 보세요. 나이가 한두 살이 아닌데. 예. 감사합니다. 예. 70살 될 때까지 찬양에 이 옥타브가 안 변하기를 바랍니다. 예, 참 고마워요. 예. 우리 저기 차지연 집사님, 단장이, 미안해요. 아, 또 집에 가서 시험 들라. 예. 와, 목사님은 지연이 언니만 좋아하고 자기는 별로 안 좋아하는가 보다. 아니에요? 차정국 집사님, 단장인데 어떻게 거기 서서 했어요? 오늘 저는 사실 그 소리가 제일 아름답더라고. 우리가 이게 9명이, 싱어가 9명이에요. 근데 솔직히 우리 교회가 9명이 쓸 만큼만 사이즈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리더가 마이크 아침에 와가지고 세팅을 혼자서 하면서 애를 먹었어요. 누가 올지 안 올지 몰라가지고. 게으른 사람은 안 오고 바쁜 사람은 안 오고 이런 나머지 사람들만 와요. 근데 누가 올지 안 올지 모르니까 마이크를 몇 대를 세팅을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애를 먹었는데, 이번에 9명이 신청을 하는 바람에 사역 신청을 이제 아이디어가 생겼습니다. 마이크를 6대만 세팅을 하고 선착순으로 잘 잡아래요. 지각을 한 사람은 그냥 앞에 서서 해라요. 저 지각했습니까 오늘? 자리 양보했어요? 지각했어요? 용감하게 했더니 지각을 했는데 괜찮아요. 지각을 했지만 딱 코러스가 돼가지고 거기 서서 소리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 소리만 들리더라고. 어찌 그리 좋은지 모르겠어. 여러분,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다 중요한 겁니다. 우리 지금 예배당에 이 시간 안 와 계신 분들도 <laughs> 중요한 분이라는 사실을 아는 데까지 우리가 신령해지기만 하면 좋겠는데 거기까지 아직 못 가도 괜찮아요. 아무튼 우리는 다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거기 섰다고 별 볼 일 없는 자리가 아니거든. 다음에 오면 양보하고 거기 서도 괜찮아. 네. 정말 좋은 자리예요. 네. 자, 여러분, 이처럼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서는요, 많은 일들이 있거든요. 아주 일들이 하나하나 세어보면 많아요. 설교해야 됩니다. 양육해야 됩니다. 찬양해야 됩니다. 주방 봉사해야 됩니다. 방송실 해야 됩니다. 성전 청소해야 됩니다. 안내해야 됩니다. 화장실 청소해야 됩니다. 세빈누리 치워야 됩니다. 제가 그 백양로 성성교회 목사님한테 한번 들었는데요.
설교 마치고 나자마자 막 쫓아가서 또 자기들 레크레이션 하는 그 시간에 주방에 가가지고 막 밥 하던 거 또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일날 시작해서 마칠 때까지는 화장실 갈 틈도 없대요. 정신이 하나도 없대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당신이 전립선이 안 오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아라. 그랬어요. <laughs> 소변 볼 틈도 없이 그냥 그렇게 하다가 저녁 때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 교회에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목사님은 설교 마치고 청년들이 군인들이 레크레이션 하는 것을 뒤에서 다 흐뭇하게 봐주고 격려해주고, 그래 못하는 것이 본인 또 주방에 가서 사모님 일하는 걸 도와가지고 막 밥도 퍼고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르다 딱 되기가 쉬워요, 그 사람이. 마르다 되기가 쉽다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다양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필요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는 다양한 부분에서 일을 맡은 각자가 충성을 하는 만큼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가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다 중요합니다. 나 너무 중요한 사람이에요. 또 봐라, 목사님 또 쓸데없이 잘 나가다 왜 저렇게 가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사람입니다. 근데 나만큼 우리 영어 선생도 중요한 사람이라. 누가 미친 듯이 찬양하겠어요? 아무도 없어, 우리 가운데. 딱 영어 선생님만 있어요. 그래서 활력이 되는 거라. 아, 혜빈투. 예, 김혜빈이지. 혜빈이 네가 딱 들어오니까 우리 평균 연령을 팍 낮췄어요. 거의 할매 할배뻘 가는 쪽이었는데 이제 20살 청년이 딱 들어온 바람에 그냥 평균 연령이 확 낮아졌어요. 그리고 저기 성민이 얼마나 좋은지요. 본인한테는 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요, 성민이가 다친 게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인 것 같아요. 나 이제 성민이를 위해서 다치게 된 일이 있을 거라 나는 확신합니다. 다리를 다치고 새빛교회 내려와서 드럼을 잡았더라. 그리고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나 믿어요. 서울에 이거 하는 애들 깜짝 놀라게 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내가 기도할게. 성민이가 잘 될 것 같아요. 저 덩치보다, 내 지난 새벽에 그랬어요. 덩치보다 큰 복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이렇게 다 하나하나 다 중요한 사람들, 이분들의 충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가는데요. 개중에 종종 하나님 나라의 일을요, 이 경중을 따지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또 그런 경향이 우리들 안에 있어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일은 화장실 청소하는 일이나 여기서 설교하는 일이나 똑같이 중요한데, 화장실 오늘도 근무 같구나.
화장실 청소하는 유집사님은 저 밖에 사람들이 보면요, 우리 교회 급산 줄 알아요. 예. 근데 하나님이 보면 우리 교회 목사만큼이나 훌륭하고 중요한 사람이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보고 살면 화장실 청소가 즐거운 거라. 그런데 이 앞집에 미용실의 아줌마나 뭐 커피숍의 아줌마가 보는 눈으로 자기가 일을 하면요, 하루를 더러워서 못해. 일을 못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일의 경중을 따지는 경향이 왕왕 우리 가운데는 있어요. 그거 다 버려야 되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왜냐하면요, 바로 그것 때문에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는 사람이다 싶으면요, 그 앞에서 내가 주눅이 들어요. 주눅만 들면 괜찮다고. 근데 그 사람과 헤어지면 그저 그렇게 하나님이 싫어하는 소리를 잘해요. 우리말로 씹어 돌리기를 잘한다고. 앞에서는 주눅 들어가지고 예 이러다 돌아서서는 막 씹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야, 와 그래 씹어 돌리노 껌을 씹어라 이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가슴이 아픈 거야. 그 사람 때문에. 자기도 중요한 사람인데 하나님은 너도 중요하다 이러는데 그 사람은 경중을 따지는 바람에 저 사람은 중요하고 나는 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또 뒤집어 말하면 또 경중을 따지는 사람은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을 하찮게 여기는 경향이 있어요. 더 나가면요, 자기가 자기 일을 막 의시되고 자랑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 하나로 말해서 이 중요도의 경중을 따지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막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맨날 사고 처리하고 나면 또 조금 나가다가 또 사고 처리해야 되고 이래야 되는 거예요. 이 경중을 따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막 먹으라 아닙니다. 막 먹으라가 아니고 상대방도 중요한 일을 하고 나도 중요한 일을 맡은 사람이라는 이 자의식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서로가 서로를 협력하고 도우고 높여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아무튼 경중을 따지게 되면 사람 앞에 주눅 들어가지고 뒤에서 막 씹든지 아니면 스스로 자기를 의시되든지 다 한결같이 이런 것들은 편견 때문에 오는 행동들이죠. 자, 말씀드립니다. 내가 지금 맡아 있는 재직 부서의 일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은 하나님이 이 해에 나 없으면 안 된다고 중요하다고 맡겨준 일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래서 내 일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또 상대방의 일에 대한 축복과 격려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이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오늘 아침에 인터넷 뉴스를 보다가 너무너무 감동적인 걸, 제 자신과 관련된 거예요. 너무너무 감동적인 것을 뉴스를 봤어요. 내가 뉴스에 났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전도사가 돼가지고 교인, 제대로 된 교인 한 명 있는 교회에서 이제 전임 전도사로 한 170여 명 모이는 교회에 전임 전도사로 갔습니다. 근데 전임 전도사로 가가지고 맡은 일이 의료 선교부를 성경 공부를 시키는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베트남으로 여러 선교를 다녀오는 그 일을 맡게 되었는데, 저는 전도사입니다. 근데 7명의 의사들과 또 대여섯 명의 그 참여하는 사람들, 간호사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다 쟁쟁해요. 의사들은 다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대학원도 못 나온 전도사가 그들을 성경 공부를 시키려니까 상당히 부담이 되었어요. 부담이 되었지만 어쨌든 눈 딱 감고 그냥 공부를 했습니다. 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고신측에서 온 의사인데 성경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 그 의자가 뱅글뱅글 돌아가는 의자였습니다. 앉아가지고 꽃갱이 다리를 하고는 손톱을 만지다가 막 뱅 돌다가 이 전도사가 교육을 하면 안 따라하는 거예요. 숙제 보자 안 해오는 거예요. 너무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속으로 막 미치겠더라고요. 근데 그 팀을 맡은 단장이, 전도사님, 저분 오지 말랄까요? 뭐 전도사님이 책임자이기 때문에 오지 마라 하면 그냥 오지 마라 하겠습니다. 단기선교 안 데리고 가겠습니다. 그래요. 제가 그때 그랬어요. 아이고, 내가 참고 말아야지 어떻게 해요. 어떻게 오지 마라 하겠어요. 가려고 왔는데. 그렇게 하고 꾸역꾸역 해서 8주 성경 공부를 마치고요. 베트남을 갔습니다. 베트남을 가가지고 한 주간 딱 사역을 했는데 하롱베이를 가면서요. 이제 배가 이렇게 이제 여러 척을 타고 가는데 그 친구가 제가 탄 배 거의 탁 탔어요. 그리고는 아주 친근하게, 그때까지는 안 친근했습니다. 막 무시 때리고, 저를 하찮게 보는 게 역력히 보였어요. 근데 제가 티를 안 냈습니다. 근데 속으로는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불편한 거예요. 내가. 이 인간이 왜 내 옆에 와가지고 앉았냐. 속으로 이런 거예요. 근데 그분이 탁 앉아서 하는 말이 그래요. 전도사님, 죄송해요. 뭐가요? 반가웠죠. 시심 뚝 대고 뭐가요? 이렇게. 에이, 전도사님 알잖아요. 장난을 치는 거예요. 그때 만약에 제가, 야, 이 사람아, 네가 의사면 의사지, 네가 집사지, 전도사냐? 내가 그 한마디 했으면 그 사람 그 길로 마음을 착 닫혔을 텐데, 저도 그냥 장난을 받아줬습니다. 받아줬는데 이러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와서 큰 것을 깨달았습니다. 성경 공부하고 여기까지 오면서 내가 여기 현장에서 내가 큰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돌아가면 폐업하고 선교사로 나가겠습니다.
제가 그날 밤에 이 사람들을 모아놓고서 이 사람 선교사 나갈 때 당신들 1년분씩 대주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호주에 있는 웩이라는 선교단체에 폐업을 하고 들어갔어요. 2년 동안 교육을 받고 시리아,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해가지고 지금 아프리카 모로코에 있어요. 모로코에. 그래서 저도 까마득 잊었어요. 자기가 외국으로 갈 때 우리 요 교회에 제 사무실에 와서 인사를 하고 갔습니다. 근데 저도 까마득 잊고 있었는데 오늘 뉴스에 2020년 이태석 봉사상이라는 게 있어요. 그 이태석 신부를 기념해서 봉사상을 만들었는데 이태석 봉사상에 그 박세업이라는 그분이 수상자가 된 거예요. 이야, 그걸 보고서요. 너무너무 반갑기도 하면서 한편으로 내가 섬찟했습니다. 뭐가 섬찟했냐면 그 사람이 나를 하찮게 봤지만 내가 나를 하찮게 보고 성경 공부나 못하겠어요. 그래서 내가 성경 공부를 빠져나와 버리든지 그 사람을 빼버리든지 했으면 그 사람의 인생은 의사로서 그냥 잘 나가는 인생으로 끝나지 않았을까. 내가 그 당시에 그 사람이 중요한지 안 몰랐어요. 몰랐지만 아무튼 내게 주신 인격을 가지고 참았는데 그 사람이 한 2달 반 후에 저에게 선교사 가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리고 얼마나 해서 선교사로 가서 13년인가 정도 지금 지났는데 한국에서 유명한 2015년에는요 대통령상도 받았더라고요. 그때 그 뉴스는 내가 못 봤는데 오늘 내가 쭉 살펴보니까 대통령상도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생명을 걸어야 되는 그 아프가니스탄 얼마나 무시무시한 곳입니까? 매일같이 폭탄 터지는 소리를 듣고 사역을 했답니다. 그분이. 정말 기가 막힌 사역을 했어요. 그랬을 때 진짜 그 사람 중요했고 나도 중요했다. 뭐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중요한 시간에 중요한 포지션에서 중요한 일을 했다. 그래서 내가 너무 행복했습니다. 지금도 이 말을 하니까 행복하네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모인 사람은 거지든 부자든 박사든 무학자든 다 중요한 사람입니다. 똑같이 중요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신을 비하하지 마시고 남들을 하찮게 여기지 마시고 존경하고 존중하면서 주의 일 감당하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가 강력하게 세워지는 곳이요, 그 교회야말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성막이 다 지어졌을 때요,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같이 빽빽하게 임하였지 않습니까? 그것에 취해가지고 이 제사장들이 비틀거릴 정도였습니다. 이게 교회의 진짜 모습이어야 됩니다. 그런 축복이 새빛교회에 있기를 축원합니다.